사랑과 진리의 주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크신 사랑을 알아갈 수 있고 진리에 눈뜰 수 있는 복된 저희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의 자비로 긍휼로 저희의 부족함과 연약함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없이는 한 하루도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어제 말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까지 봤는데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어, 지금 거룩해 보이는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것을 자세히 봐야 합니다. 음, 어떻습니까? 나의 행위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음, 내가 한 것만을 보고 있는 음, 이 바리새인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는 모습이 있는 것이죠. 자, 구체적으로 뭐라고 합니까? 십이 절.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는 제 할 도리를 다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일에는 일주일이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겁니다. 그리고 소득의 십일조도 한다는 겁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거룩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자랑할 일입니까? 금식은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이죠. 자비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십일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어, 지금 주께서 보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바울이 고발하는 핵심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너의 마음의 깊은 곳을 보라. 경건한 자 안에 불경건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문제의 핵심은 늘 우리 죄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이 내 죄를 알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나의 죄와 연약함을 잘 알고 그럼에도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자비로우심, 또 그분의 긍휼로 말미암아 내가 온전해질 수 있고 내가 설 수 있음을 아는 것, 이런 어? 영적인 겸손, 이런 간절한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필요합니다. 이 마음이 정말 중요한 마음입니다. 경건한 자 안에 있는 어? 이그러진 추악한 불경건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 안에 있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증한 것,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불경건한 자 안에 있는 경건성이 있습니다. 돈에 더럽혀진 자, 말할 수 없이 추악한 죄인인 세리 안에 있는 경건성을 봅시다. 어, 십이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자, 지금 경건하지 않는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경건한 자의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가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이 장 뒷부분에 쫙 설명해 놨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한국말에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죄를 너무 잘 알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의롭게 잘 살아가는 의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마음 안에 뭐가 있습니까? 내가 너무 부끄러워서 숨고 싶다는 말입니다. 조그만한 구멍이라도 숨고 싶다는 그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죄인된 세리 안에 이런 영적인 겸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가 이런, 이 말씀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이 말씀을 그냥 피상적으로 아, 세리는 바리새인보다 더 의롭구나 라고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경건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우리 안에 믿지 않는 모습이 있고 경건의 모양은 가졌으나 경건하지 않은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 극악한 죄인 안에 언제나 주를 겸손하게, 너무나 겸손하게 찾고 있는 모습, 자기를 낮추는 영적 겸손이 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이 장 일 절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렇게 자기를 의롭다 믿고 남을 멸시하는 자들은 항상 남을 판단합니다. 그런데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판단을 받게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티 속에 어, 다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게 보고 형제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자, 남을 비판하는 자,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어? 그 죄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 일곱 가지 외식이 나옵니다. 경건한 자 안에 있는 추악한, 음? 회칠한 무덤과 같은, 음? 그런 불경건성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감없이 드러내신 본문입니다. 이것이 한마디로 하면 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 안에 뭐가 있습니까? 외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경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이것을 읽어야 합니다. 바울이 항상 우리에게 전해준 소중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항상 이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지금 이 장에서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핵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누구나 다 자기의 의로 자기가 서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너희가 스스로 의롭다함을 받으려는 함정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의, 나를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이것이 불경건입니다. 일 장에서도 불경건을 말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 이게 왜 불경건입니까? 나의 의, 나를 스스로 의롭다는 것이 이렇게 큰 죄인가? 왜, 왜 이렇게 중요하게 다룹니까? 이것을요, 파고 또 파야 합니다. 깊이 봐야 합니다. 다 치부를 다 드러내야 합니다. 나 자신에 대한 자부심, 나의 자랑이, 자랑이 뭐가 잘못된 거냐, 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을 자랑하는 것이 그게 뭐가 잘못됐다, 어? 잘못됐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응? 초점이 그게 아닙니다. 지금 바울이 이 장에서 말하는 초점이 뭡니까? 지금 이방인이나 믿는 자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응? 같은 교만한 그런 모습인데 핵심이 똑같은데 음? 지금 드러나는 모양이 다를 뿐입니다. 똑같이 교만하다. <coughs> 똑같이 하나님을 떠나려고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무엇을 봤습니까? 인간의 존재 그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합니다. 음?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음? 무신론적인 실존주의가 뭡니까? 그것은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 기독교는 인간을 약하게 만드냐? 너희가 믿는 기독교는 왜 이렇게 유화적이냐라는 겁니다. 그런 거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철학자는 성인, 초인, 다른 말로 슈퍼맨을 말했습니다. 왜 인간이 약해져야 하는가? 인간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거할 때, 하나님을 없애버릴 때 인간이 진정으로 성숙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살신입니다. 신을 죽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 반항의 근거가 이것입니다. 존재론적인 것. 우리 인간의 본질이 그런 것입니까? 하나님을 제거하면 진정으로 성숙해지고 어? 성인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런 항변과 하나님 앞에 반항의 선봉에 섰던 자들이 뭐가 있냐면 그 안에 착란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뒤섞여서 영적인 착란이 있습니다. 살신, 초인을 앞서서 말했던 그 유명한 철학자의 종국은 어떻게 됐냐면 정신병에 걸려서 미쳐서 죽었습니다. 자, 이것을 로마서 일 장에서는 불경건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죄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 떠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 근데 이 마음이 믿는 자 안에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도 공통되게 있다는 겁니다. 음? 그것을 적나라하게 어? <coughs> 말하는 책이 무엇입니까? 요나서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시는데 요나가 도망갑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선교해야 하는데 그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내가 안식을 찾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요나의 모습입니다. 요나의 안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요나가 일 장을 보면 저 배 밑으로 깊이 들어가서 깊이 잠이 듭니다. 그리고 사 장을 보면 선교하는 요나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투덜거리다가 그러다 또 감사하다가 오해도 합니다. 또 감정적으로 통제가 안 되는 이큐의 수준이 가장 낮은 자가 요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게 되면 뭘 알게 되냐면 우리 인간의 진정한 성숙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인간의 진정한 성인됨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영혼의 의존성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일 장에서 우리가 그것을 <coughs> 깊이 봤습니다. 근데 이 장에서 말하려고 하는 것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힘입지 않고 너희가 어떻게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이냐? 어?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잊지 않고 살아가도 여러분의 인생에 엄청나게 큰 힘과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주의 전으로 나가야 합니다. 힘써 나가야 합니다. 열심히 신앙을 한다 하는 자일수록 더 이 사도의 경고의 말씀, <coughs> 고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 앞에 엎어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엎어지는 이런 영적인 겸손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 그런 것이죠. 어, 이 장, 로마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물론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자, 잘 봐야 합니다. 말씀을. 남을 판단하는 너가 핑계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일 장에서 우리가 비슷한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이방인 안에 하나님이 없음을 핑계할 수 없다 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심판, 심판을 받, 받을 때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왜 이런 죄를 지, 지, 짓다가 왔느냐 라고 하셨을 때 핑계할 수 없다. 하나님이 이미 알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동일한 화살이 지금 유대인들, 믿는 자들에게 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남을 판단하는 자들아, 너희는 심판을 받지 않을 줄 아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하나님의 판단을 받을 때 핑계할 수 있을 줄 아느냐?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데 믿는 자들 안에 핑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서를 보면 하나님이 자비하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약의 예수님 말씀에도 하나님의 자비가 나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 안에 약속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비와 약속을 받았다고 하는 자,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자 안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핑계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자, 남을 판단하면 그것이 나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날린 화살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일 장을 볼 때 음, 책을 하나 소개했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책 중에 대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책 안에 보면 교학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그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 말은 가르치는 것과 배우는 것이 반반이라는 겁니다. 남을 가르치면서, 어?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면서 배운다는 것입니다. 참 이것이 지혜로운 말이 아닙니까? 이 말인즉슨 가르치면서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말을 가지고 내가 나를 판단을, 어? 어? 판단받는 것임을 알지 못하느냐? 라는 말입니다. 지금 바리새인의 모습을 봅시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어? 무엇을 드리고 무엇을 하고, 어? 그 하는 중에 그 함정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음? 그것이 다 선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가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겁니다. 음? 지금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이게 의입니다. 의.
새로운 의죠. 죄인을 원수 삼지 않고 친구 삼으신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그것으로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푸신 한량없는 은혜로만 우리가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안에 있었던 깊은 자기 고백이기도 한 것입니다.